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저는 네이버를 선택할 것 같아요. 네이버와 카카오가 있어요.
네.
어디 투자할래라고 본다 그러면 둘 다 좋은 기업인 건 맞습니다. 지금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저는 네이버를 선택할 것 같아요. 둘 다 성장주인데 더 많은 꿈을 꾸고 있는 곳이 어디겠느냐라고 본다 그러면 저는 지금 네이버인 것 같아요. 네이버가 사실 두나무를 품에 안는다. 그럼 왜 품에 안겠어요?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가치, 나스닥 상장, 더 나아가서 세계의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자 하는 큰 뜻이 있거든요. 성장에 대한 모멘텀은 확실한 네이버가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. 네이버에 대한 지금 주가가 안 오르는 이유는 이게 공격적인 투자자들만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미래 성장 가능성을 베팅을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 성향이 좀 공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가 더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, 근데 나는 약간 보수적이야, 내가 좀 안정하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카카오에 대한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과감한 투자라든지 공격적인 투자를 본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는 뭐 핀테크에 대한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네이버에 한 표를 던질 수 있다.
음.